하늘, 바람, 땅, 자연의 참신함을 마음으로 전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무주에서 도라지를 키우고 있는 도라지청년 박민철입니다. 저는 2014년도에 미세먼지나 황사에 대한 이슈가 많았었는데, 그래서 기관지에 좋은 식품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도라지청을 만들기로 결심하고 산마을 영농조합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원료, 가공, 판매까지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을 소비자에게 돌려줄 수 있을지 하고요.
저는 마을 사람들하고 같이 도라지 농사도 짓고 가공도 하면서 도라지 직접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라지 원가에 대한 부담은 낮추고 소비자들한테는 품질 좋은 도라지를 저렴하게 제공함으로써 가성비적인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과 함께 도라지를 생산하고 부족한 원료는 지역 도라지를 구매하여 보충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원료 가공 공장과 판매 플랫폼을 만들어 소비자에게 안전하고 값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말이죠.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식품을 개발하고 소비자에게 바른 먹거리를 제공하는 기업.
대한민국의 전통식품인 도라지청과 도라지정과가 전 세계로 널리 알려져 그 중심에 도라지청년이 있는 것을 꿈꿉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 성장하고 과거의 먹거리가 미래가 되는 누구보다 소비자를 먼저 생각하는 기업. 마음을 담은 자연보물 도라지청년.